이거는 경찰이 모를 거야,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익명성에 의해서 검거가 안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이다. 검거가 되니까 호기심을 발동해서 먹는 거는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마약은 영화에서 보듯이 필로폰이나 사람의 정신을 혼미하게 하는 그런 약도 있고, 병원에서 사용하는 마약류 의약품도 따로 있습니다. 뭐 디에타민이나 졸피뎀, 프로포폴 뭐 이런 거는 일반인도 많이 지금 드시는 약인데, 그런 마약류 의약품 같은 경우는 우리 가정에서도 지금 충분히 먹고 있는 약들이거든요. 이제 그런 게 오남용이 되면 그것도 중독이 충분히 되기 때문에 중독이 이제 해소하기 위해서 명의도용이나 여러 가지 제이의 범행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저희 경찰청에서는 실생활에 우리가 마약이 굉장히 근접하게 있다고 저희들은, 저희들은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마약류 의약품도 물론 단속을 많이 하고 있고, 최근에는 이제 이십 대부터 이제 삼십 대 초반까지 이제 클럽을 많이 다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클럽 문화에서 벌어지는 약들이 또 따로 있습니다. 뭐 케타민이나 엑스터시. 실제적으로 저희들이 첩보를 입수해서 대상자를 순, 순차적으로 검거하는 방식으로 이제 수사를 하는데요. 그들은 그게 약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먹어요. 유흥을 위해서 술하고 함께 같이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업될 수 있는. 이제 실예로 너희들 필로폰은 해봤니? 물어보면 필로폰은 마약입니다. 안 합니다. 그 마약이라고 생각을 안 해요. 네, 유흥을 위해서 도움을 주는. 초등학교까지는 저희들이 입건한 적은 없고요. 뉴스에서도 중학생이 필로폰을 비트코인으로 구입해서 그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팬데믹이 있었잖아요. 팬데믹 이전과 이후가 약간 변하거든요. 음성화되기 시작하잖아요. 모이지 못하니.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삼삼오오 자기네들끼리 모이기 시작하고, 펜션이나 아니면 개인적인 집이나 이런 데서 이제 약을 먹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전염성이 굉장히 강한 약이거든요. 그러니까 전혀 모르는 사람인데 제가 마약을 아는 사람이 여기 현장에 나오면 다 드시게 할 수 있어요. 네. 그 정도로 전염성이 굉장히 강한 약이기 때문에 뭐 되게 쉽게 쉽게 또 받아들일 수 있거든요. 그 친구들이 네, 술을 먹다가 야, 이거 되게 좋은 거야. 아, 먹어봐. 그랬을 때 이제 그냥 뭐 술이 취해서 이제 네, 여러 가지 특징이 있기 때문에 그 특징점으로 봤을 때는 마약수사대 직원들은 다 알죠. 실제 그렇지만 공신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국과수 감정이 나와야 됩니다.
사건을 이게 다루다 보니까 그 친구들이 모두 초범들이에요. 대부분이 이제 전과가 하나도 없는 친구들이 많았거든요. 처음에는 마약을 많이 잡으면 깨끗해지는 줄 알았는데 최근에는 교육도 병행이 돼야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마약을 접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고, 두 번째는 재범률을 낮추는 게 중요하겠다 생각을 했기 때문에 마약의 위해성, 종류 등을 알려주는 거죠. 유성구에 재활센터라고 있더라고요. 그쪽에 이제 상담을, 상담을 제가 의뢰를 합니다. 이제 이 친구들에게 동기부여를 주려고, 너 단약의 의지가 있냐 얘기를 했더니 의지가 있다 얘기를 해서 뭐 재활센터에 연결을 해줬고요. 개인적으로 하는 게 조금 어느 정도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러다 그래서 지자체에 이제 설명을 조금씩 하기 시작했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번져가고 있는 지금 상황입니다. 제가 올 초에 처음에 이제 교육청에 가가지고 해당 과에 가서 장학사 선생님을 만나 뵙고 마약 교육이 필요할 것 같다 문의를 드렸습니다. 지금 경찰청에서는 학교 전담 강사들이 따로 있습니다. 에스피오라고. 에스피오를 통해서 지금 많이 마약의 위해성에 대해서 지금 하고 있거든요. 저희들이 수사를 하다 보니까 모르는 아이들이 너무 많다는 걸 이번에 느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심각성을 우리가 알았기 때문에 이건 좀 움직여야 되겠다. 이런 것들은 마약이다. 실제적으로 이런 거는 처방을 받더라도 그 용법 용량에 맞춰서 해야 된다는 그런 마약의 종류를 먼저 설명해 주고요. 예, 요걸 많이 먹었을 때 어떻게 된다는 거, 그런 거를 설명을 해주고, 혹시나 이제 다른 사람한테 요즘엔 몰뽕이나 이런 게 많이 있지 않습니까? 술집이나 이런 데 갔을 때 음료를 따고 움직이지 않게. 그러니까 미국에서 이제 자기 병 가지고 먹고 있는 게 그런 것도 예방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설명을 해서 예방할 수 있는 취지로 가는 거지, 친구들이 사회에 맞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단속을 하는 거고요. 단속은 더 강하고 더 철저하게 해야 되는 게 맞는 거고요. 그 이후로 이제 재활센터 같은 거, 이제 요즘에 이제 많이 하지 않습니까? 병원이나 재활센터의 치료 이런 부분이 필요하다고 생각되는데 저희들은 진짜 그걸 많이 느끼고 있거든요. 치료병원도 지금 뭐 딱히 있지 않고 재범률이 가장 높은 범죄가 이제 마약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재활센터가 필요할 것으로 보여진다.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처음부터 접하지 않는 게 가장 좋은 거거든요. 알려주는 거죠. 지금 너의 한순간의 호기심으로 이렇게 해서는 안 돼. 그 중에 이제 되게 감사하게도 한 친구는 지금 일자리를 찾아서 이제 일을 하고 있는, 전화를 받을 땐 굉장히 보람도 느끼고,
네. 대략적으로 뭐 어느 정도나 되세요?
재활센터에 상담을 받게 해준 친구는 여섯 명 정도.
뭐 거부하거나 뭐 이러는 경우도 좀 있나요?
음, 그렇죠. 그러면 이제 수사로만 접근을 하는 거죠, 그쪽은.
그런 건 있습니다. 뭐냐면 비트코인이나 텔레그램, 뭐 익명성이 보장된다고 본인들은 생각하는 게 있어요. 이거는 경찰이 모를 거야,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우리 마약범죄수사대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전담팀도 있고, 익명성에 의해서 검거가 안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이다. 경찰은 범죄를 뒤쫓아가서 그걸 해결하는 조직이기 때문에 검거가 되니까 호기심을 발동해서 먹는 거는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상시 단속이거든요. 집중 단속이 끝나는 다음 날부터 또 단속이 되고 그러기 때문에 처음부터 안 하는 게 최선의 길이다. 네.